예, 4학년 1학기 국어 4단원 일에 대한 의견, 그 중에서도 기본 학습인 사실에 대한 의견 쓰기를 같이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실에 대한 의견 쓰기 어떤 체질의 학생들이 가장 잘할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태음인 학생들과 소음인 학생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 맞습니다. 이 학생들은 자기가 실제로 경험한 것을 쓰는 방법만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면은 아주 정확하게 잘 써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말은 못하지만 행동이나, 글은 못하지만 행동이나 말로 재밌게 가장 잘 웃기고 표현하는 학생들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소양인 학생입니다. 이렇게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직접 우리 학생들과 함께 한 것을 가지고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지난번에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거든요. 이 가까이 있는 부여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갔다 오고 난 뒤에 한 가지 일을 정해서 정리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교과서 보면은 131쪽에 있는 한 가지 일을 정하여 정리해 봅시다 했는데 소양인 학생의 글입니다. 누구와 함께 있었나요? 우리 반과 선생님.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가요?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무엇을 했나요? 백제금동대향로를 보았습니다. 어떻게 했나요? 너무 멋졌다. <laughs> 왜 했나요? 선생님께서 금동대향로가 진짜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생각을 했나요? 본 것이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어떻습니까? 내용들이 아주 단순단순하죠. 근데 이 학생들에게 말을 하라 그러면 아주 잘해요. 글은 이렇게 좀 쓰지만은 아주 말은 잘합니다. 이 학생의 대표적인 체질이 뭘까요? 소양인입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 우리 태음인 학생의 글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었나요? 4학년 전체 아이들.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가요? 4월 18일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태음인 학생들은 그 구체적인 사실을 알려주면 정확하게 적어냅니다. 자, 무엇을 했나요? 정림사지 석탑, 능사, 위례성 등을 보았습니다. 잘했죠? 어떻게 했나요? 절도하였고 실제로 집에 들어가 보았고 백제 보물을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왜 했나요? 백제에 어떤 보물이 있는지 궁금해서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어떤 생각을 했나요?
백제가 마지막 전쟁에 졌긴 했지만 이렇게 많은 보물을 아름답게 만들게 되어서 참 다행인 것 같다. 잘 적었죠. 그보다 더 이런 것을 잘 적는 것은 소음인 학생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었나요? 이 소음인 학생의 글입니다. 누구와 함께 있었나요? 4학년 모두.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인가요? 어제 백제문화단지, 정림사지, 국립부여박물관에 가서 백제의 귀중한 물건을 보았다. 무엇을 했나요? 백제문화단지에 가서 능사, 위례성, 백제 역사무관에 갔다. 정림사지에 가서는 정림사지 5층 석탑을 봤다. 국립부여박물관에서는 아주 아주 소중한 진품 금동대향로를 보았다. 어떻게 했나요? 힘들게 걸어서 구경했다. 정림사지 5층 석탑의 상처도 구경했다. 귀중한 진품 보물 오 하면서 구경했다. 예, 왜 했나요? 체험학습을 갔으니 꼭 해야겠기 때문이다. 어떤 생각을 했나요? 보물은 아주 아주 소중하게 내 마음에 넣어야겠다. 자, 글을 같은 글이지만 우리 소음인 학생들과 또 태음인 학생들과 소양인 학생들이 다릅니다. 이 글쓰기에서는 이거 글 쓰는 방법이라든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무엇을 쓰라고 알려주면은 태음인 학생이 가장 잘 씁니다. 그리고 또 자기에게 맡겨주는 글을 차분하게 경험했던 것을 상상해서 쓰는 것은 소음인 학생이 아주 잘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돌아와서 연극을 꾸민다거나 말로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소양인 학생에게 가장 잘합니다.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렇게 각각 맞는 체질의 학습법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모든 어린이들이 자기 학습에 대해서, 학습 방법에 대해서 긍지를 가지면 좋겠습니다.